오늘 이 밤에도 말씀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신앙생활은 한마디로 말씀과의 동행입니다. 일평생 말씀과 함께하는 삶입니다. 그래서 신앙이라는 것이 한문이 사람 인자에다가 말씀이 붙어 있는 겁니다. 사람이 말씀을 붙잡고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앙망하는 것, 이게 신앙생활입니다. 말씀을 받으면 그 약속을 마음판에 새기면서 이 말씀이 언제 이루어지나 이루어주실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31절에 오늘 보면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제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믿기 시작하는 그들을 향해서 믿음이 뭐냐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하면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주님의 말씀에 거하는 것입니다. 말씀에 거한다. 거한다, 머문다는 뜻입니다. 같이 산다는 말입니다. 말씀과 함께 생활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거한다는 말이 영어로는 여러 번역이 나와 있는데 말씀과 함께 산다, 말씀에 머물러 있다, 말씀과 연결되어져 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말씀은 인격적인 존재입니다. 말씀이 내 안에 거하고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게 될 때, 연합하게 될 때, 그때 무엇이든지 구하는 데 이루어진다. 기도 응답의 비결은 말씀과 어떤 관계를 맺느냐에 달려있다는 겁니다. 말씀과 함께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는 것, 이것이 바로 신앙생활의 골자인데, 말씀을 받는다는 것은, 말씀은 사실 복음입니다. 복된 소식입니다. 다 좋은 말씀이니까 우리 아멘 아닙니까? 우리를 살리는 말씀, 구원하는 말씀, 복을 주시는 말씀, 우리를 새롭게 하는 말씀. 이 좋은 말씀 받을 때는 기쁨으로 받지만, 그러나 이 말씀을 받음으로 말미암아서 오는 시련도 있습니다. 어려움도 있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너희 착한 행실로 인하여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사람들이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주님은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을 세상의 빛이고 소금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착한 행실로 영광 돌리라 했는데 성도가 착하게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 착한다는 말은 희생을 염두에 두고 있기 때문에 손해 안 보려고 하면 말씀이 힘듭니다. 신앙생활 하다가 말씀대로 산다는 것은 이 말씀을 지킴으로 인하여서 손해가 올 때도 그것을 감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런 장사를 할 때 세상적인 관점에서 생각해 보면 주일을 성수하고 주일날은 장사하지 않는다. 주일날이 그래도 손님이 제일 많은데, 제일 많고 그래서 수입이 올라갈 수 있는데 주일을 장사를 아예 하지 않는다. 계산은 안 됩니다. 하지만 주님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 말씀을 지키는 것, 그게 바로 주님 말씀에 거하는 것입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한 자에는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너무 좋은 말씀인 겁니다. 너무 좋은 말씀. 그래서 이 말씀을 붙잡고 아멘하고 따라 나갔습니다. 그런데 그 복된 말씀이 금방 이루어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데 25년이 걸렸다는 것 아닙니까? 25년. 자식을 얻는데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처럼 너희 자손이 많게 하겠다. 엄청난 약속인데 자식 하나 얻는데 금방 이루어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만약 25년이 걸렸다. 그러니까 그때까지 실망하지 않고, 아, 하나님의 말씀 진짜 맞나? 내가 말씀 바로 받은 것이 맞나? 의심이 들 수 있습니다. 흔들릴 수 있습니다. 몸은 점점 더 늙어가고 있습니다. 자기를 봐도 아내를 봐도 이게 말씀이 이루어질 것 같지 않는 상황이 보이는 겁니다. 그래도 말씀하신 대로 될 줄 믿습니다. 그럼 약속에 머물러 있는 것, 그 약속을 계속해서 붙잡고 살아가는 것, 말씀과 동행하는 것, 이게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신앙.
자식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런데 어느 날 또 주님 말씀하시고, 아브라함아, 예, 주의 종이 여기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무슨 말씀하시든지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예, 주님 말씀하십시오. 이게 말씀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뭐라고 말씀합니까? 네가 진짜 아끼는 독자, 내가 지시한 한 산에 가서 바쳐라. 이 가능한 인간적으로 할 수 있는 명령입니까? 그런데 어떻게 반응합니까? 말씀하신 분은 선하신 분이니 지금은 이해가 되지 않아도 주여 말씀하신 대로 주의 종이 순종하겠습니다. 아내하고 의논하지 않고, 사라하고 의논했으면 뭐라 그러겠습니까? 뭔 사라 안 그랬겠습니까? 그러니까 아예 의논하지 않고 이른 새벽에 그냥 모든 준비한 것 다 번제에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준비해서 떠나가는 모습 보면서 하나님이 뭐라고 생각했겠습니까? 그래, 너는 내 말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이구나. 여러분, 이게 말씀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복된 말씀이지만 그 말씀이 이루어져 가는 과정에 때로는 손해를 볼 수도 있고 때로는 오히려 더 힘든 상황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형님들이 내게 절하는 꿈을 하나님께서 환상을 통해서 그림을 통해서 말씀을 주신 것인데 상황은 정반대로 형님들이 오히려 고개를 숙이지 않고 죽이려고 하는, 그리고 자기를 노예로 팔아버리는 정말 꿈과는 정반대의 상황으로 갔지만 그러나 보여주신 그대로 될 줄 믿는 그 믿음, 그게 바로 하나님 약속에 머물러 있는 삶입니다. 성도는 무슨 말씀 하시든지 그 말씀대로 살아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 말미암아 살리라. 참 엄청난 말씀입니다. 구원의 말씀입니다. 로마 캐톨릭의 수도승으로 있던 사람이 구원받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봤지만 안 되는 거예요. 금식해보고 금욕생활을 해보고 죄 안 지으려고 아무리 애를 써도 원치 않는 죄를 짓는 자신의 모습을 보다가 로마서 1장 17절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 말씀이 깨달아진 겁니다. 그때 구원을 받았습니다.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래서 이 좋은 복음을 다른 사람도 나누어야 되겠기에 사람들에게 외치면서 루터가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습니까? 그러나 그 고생 가운데서도 타협하지 않고 끝까지 오직 의인은 믿음 말미암아 살리라, 그 말씀을 진리로 믿고 나갔던 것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종교개혁을 그를 통해서 중세의 그 암흑길을, 어둠을 밝히는 그런 종교개혁을 이루는 말씀의 사람으로 사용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설교 말씀을 듣거나 성경을 읽다가 여러분 마음에 와닿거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은 받았는데 왜 당장 안 이루어지나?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같이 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과정에 여러분 농사를 지을 때도 햇빛만 비칩니까? 비도 오고 바람도 불고 구름도 끼고 무더위도 오고 추위도 오고 그 모든 과정이 다 지나가면서 결국 열매를 맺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의 말씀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 말씀을 이루어지는 과정에 하나님 우리를 테스트하시기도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진행해 나가면서 사람들로부터 버림받기도 하고 오해를 받기도 하고 왕따를 당하기도 하지만 끝까지 말씀에 머물러 있을 때, 그 말씀과 동행할 때에, 그 말씀 붙잡고 살아갈 때 결국 그 말씀대로 되는 역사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말씀이다, 말씀. 그러니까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그러면 너희가 자, 이 말씀에 거하면 어떤 약속이 주어지냐? 첫째, 내 제자가 된다. 우리 주님은 우리를 향한 기대가 큽니다. 욕심이 많으십니다. 그냥 믿는 자들에게 주님 이런 말씀하지 않습니까? 마음문을 연 자들에게 나는 너희들이 단순히 그냥 지적 동의 수준에서 머물기를 원치 않는다. 머리 그냥 끄덕끄덕 아 그렇구나 그 차원에서 머물기를 원치 않는다는 거예요. 말씀대로 진짜 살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사는 자를 향해서 주님 뭐라고 말씀하냐? 너는 신자가 아니라 너는 내 제자다. 이런 말, 내 제자다. 주님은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자라기를 원하십니다. 믿음이 성장하기를 원하십니다.
말씀에 거하면 주님께서 우리를 가리켜서 너는 나를 따라오는 사람이라. 네 삶을 바친 것으로 내가 인정한다 말씀하시죠. 주님을 닮아가는 사람, 제자라고 그렇게 불러주십니다. 두 번째로는 진리를 안다. 진리를 체험한다고 말씀하고, 체험. 하나님 말씀은 다 진리입니다. 믿으십니까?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는 죄인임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나니. 아, 모두가 다 죄인이구나. 그 말씀이 진리의 말씀이니까. 진리로 딱 와닿으면서, 아, 그럼 나도 죄인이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진리의 말씀 속에서 자기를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내가 얼마나 형편없는 존재인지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실 때에 아멘으로 받는 거예요. 아, 주님 말씀하신 대로 제가 바로 의인이 아니라 죄인입니다. 근데 또 말씀 있지 않습니까? 죄인을 깨닫느냐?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면 모든 불의에서 너를 깨끗하게 해 주신다. 죄를 씻어 주신다. 죄를 용서해 주신다. 이 진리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죄 사함을 알게 되는 겁니다. 체험하게 되는 겁니다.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도다. 이 말씀이 들려지게 될 때, 아, 예수님께서 내 죄를 정결하게 해주시려고 주님께서 채찍에 맞으셨구나. 이 믿음이 옵니다. 깨달음이 옵니다. 그러면 구원받는 겁니다. 근데 그 말씀을 듣는 순간, 그 말씀을 깨닫는 순간, 그 말씀을 읽는 순간에 이런 깨달음은, 주님이 채찍에 맞으셔서 나음을 입었도다. 아, 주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병도 짊어지셨구나. 우리의 연약함을 친히 담당하셨구나. 우리 모든 질고를 지셨다. 이게 병도 짊어지셨구나. 그럼 예수님의 십자가에는 치유의 능력이 있네. 이게 여러분 깨달아지고 믿어지면 그 순간 여러분에게 치유의 은혜가 나타나는 겁니다. 그 진리를 만나는 겁니다. 주님 말씀은 모든 것이 다 진리니까.
사실을 넘어서 진리이기 때문에 진리는 힘이 있습니다. 그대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약속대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시간 문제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처한 삶의 현장 가운데서 끊임없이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서 여러분의 상황에 딱 맞는 어떤 말씀이 은혜로 깨달아지게 될 때, 그때 아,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해 주시는구나. 그렇게 주님 주시는 말씀으로 받고 아멘 하면 여러분 그 말씀을 통해서 진리이신 주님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능력을 공급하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말씀들이 성경에 굉장히 많습니다. 말씀을 흘려듣지 마시고 주님의 제자답게 말씀과 더불어 살아낼 수 있도록 주여 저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말씀은 레마의 말씀을 하는 겁니다. 레마의 말씀. 그러니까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레마라는 말이 사실은 말씀이라는 뜻인데 이걸 적용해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는 겁니다. 그럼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진리를 체험하게 됩니다. 아, 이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하나님 말씀이구나. 진리의 말씀이구나. 반드시 이루어지는 생명의 말씀이구나. 약속의 말씀이구나. 그러니 일평생 하나님 만난 이후로 말씀을 쫓아갔던, 말씀으로 삶을 살아냈던 그 믿음의 조상에게 주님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가 반드시 너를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말씀대로 나가니까, 말씀에 머물러 있으니까, 말씀과 동행하니까 결국 그 말씀이 그 인생을 어떻게 하느냐? 복주고 복을 주시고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는 그런 인생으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말씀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인격적으로 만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강단에서 여러분 강의 들어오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뭐 미사여구를 들어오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주님 만나러 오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인격적으로 만나러 오신 줄 믿습니다. 어떻게 만납니까? 말씀을 통해 만나는 거예요. 말씀 여러분에게 와닿으셔야 되는 거예요. 와닿으셔야 돼요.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들려져야 되는 겁니다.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보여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실은 설교자를 바라보는 것은 결국 설교자를 통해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기대하기 때문에 여러분 집중하는 겁니다. 귀를 열고 눈을 열고 입을 열고 마음을 활짝 열고 말씀을 다 받아들이면 여러분 언젠가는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역사를 체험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한 말씀이라도 여러분 마음판에 새겨놓은 인생은 여러분 횡재한 사람입니다. 수지 맞은 인생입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대로 결국 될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면, 내 말이 너희 속에 거하여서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면, 살아내면, 동행하면 나는 너희들을 내 제자라고 그렇게 인정한다고 말씀. 그리고 진리를 체험하게 된다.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뭡니까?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자유를 경험한답니다. 자유. 믿으시기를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실 우리 인생은 어딘가 매여 있는 인생입니다. 그러면 어디로부터의 자유입니까? 영적인 영역에서 우리가 누려야 할 자유가 있습니다. 마귀로부터 자유함을 얻으셔야 됩니다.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합니다. 우리를 얽어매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죄성을 약점을 삼아서 유혹하고 헤어나지 못하도록 그 나쁜 그런 버릇, 중독에서 매여서 살도록 그렇게 마귀가 장난을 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는 분별하게 되는 거예요. 아, 이게 단순한데 이게 내 고쳐야 될 버릇이 아니라 사단이 지금 나를 공격하고 있구나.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분별하고 물리칠 때 참 자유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마귀로부터, 마귀의 공격으로부터 자유, 죄로부터의 자유, 죽음의 공포로부터의 자유. 이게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갖추게 되는 거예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는 겁니다. 생활의 영역에서 또 우리가 누려야 할 자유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돈에 매여 삽니다. 명예욕에 매여서 삽니다. 이게 우상이 되지 않도록. 우리 성도님들은 물질을 다스려야 합니다. 물질의 지배를 당하는 것은 물질이 우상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진짜 말씀 위에 바로 서게 되면 분별하게 됩니다. 인생의 우선순위가 말씀을 통해서 바로 정립이 되어집니다. 그렇게 되면 물질이 결코 우리의 우상이 되지 못합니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물질을 다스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릴 수 있는 그런 권세가 말씀을 통해서 갖추어지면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게 물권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베풀면서 살아갈 수 있게 그렇게 하나님이 만들어 주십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영역에서 우리가 누려야 할 자유가 있고 생활의 영역에서 누려야 할 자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인격적인 부분에서도 여러분들이 누려야 할 자유가 있습니다. 우리 각자에게는 옛사람이 있습니다. 옛사람. 새 사람도 있지만 옛사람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기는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옛사람의 모습을 따라서 살아가는 인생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말씀으로 우리의 이 옛사람의 묵은 땅을 가셔야 합니다. 묵은 땅이 어떤 게 있습니까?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길가에 떨어진 밭이 있죠. 이 완악한 심령. 여러분 설교 말씀이 잘 안 들리시면, 마음에 안 와닿으시면 회개해 보시길 바랍니다. 주여, 이 마음밭이 문제입니다. 왜 말씀이 안 들립니까? 남들은 은혜를 참 잘 받는데, 쉽게 받는데 왜 저는 은혜를 잘 못 받습니까? 문제는 제 마음밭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주여, 이 단단한 이 마음, 돌같이 굳어진 이 마음을 주여 갈아주십시오. 부드러운 마음이 되게 해주십시오. 가셔야 말씀이 들어옵니다. 가시밭도 있습니다. 돌짝밭도 있습니다. 이런 밭들, 그렇게 이 밭을 갈지 않으면 결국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도 옛사람에 매여서 살아가는 인생이 되는 겁니다. 구습을 따라서, 옛 습관을 따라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 생의 자랑을 따라서 살아가는 별 볼일 없는 그런 평범한 인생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묵은 땅을 갈아야 새로운 삶을 살아갑니다. 묵은 땅을 갈면 말씀이 우리 안에서 30배, 60배, 100배의 결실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 잘하면 바뀝니다. 맞습니다. 사람 잘하면 바뀐다. 이런 말 참 많이 합니다. 사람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한 무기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왜 안 바뀌느냐? 말씀 안 들으니까. 말씀 불순종하니까 안 바뀌지. 진짜 여러분 말씀을 제대로 소화하시면, 말씀을 제대로 받으시면 그러면 변화됩니다. 그러니까 변화가 안 된다 그러면 강단에서 전하는 말씀이 인본적인 말씀이거나 생명이 없는 말씀이거나 생명의 말씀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은 지 20년, 30년이 지나도 안 바뀌었다면 말씀이 아직 마음판에 안 새겨졌다는 거예요. 그냥 교회는 다니지만 옛사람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인생이 어떻게 바뀌느냐? 말씀이 와야 돼요. 말씀이 와서 묵은 땅이 갈려지고 거기에 말씀이 제대로 심어지면 우리의 삶이 열매 맺는 삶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참 자유를 누리는 삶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일평생 살아가시면서 말씀을 통해서 진리를 체험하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체험하는 복을 받으시기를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옛 사람이 벗겨지고 새 사람을 입는 변화된 삶, 마귀와 죄와 모든 공포로부터 자유를 누리게 되는 이 권세 있는 삶 살아가도록 오늘 또 말씀으로 충만함을 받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